안녕하세요 여러분, 음동입니다. <laughs> 귀여워. 오늘은 무엇을 해볼 거냐면 바로바로 구독자분을 위한 선물을 준비하는 컨텐츠를 찍어보도록 할 거예요. 전에 이벤트를 했었는데 당첨자분이 총 네 분이셨고 그 중에서 세 분께서는 문화상품권으로 받아가셨고 나머지 한 분께서는 수제 액괴와 액괴 재료를 보내달라고 하셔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럼 일단 이벤트 당첨자분께 보내줄 수제 액괴부터 만들도록 해볼게요. 갑시다! 일단 통을 부어주고 일단 물과 물에 물풀을 떠줍시다. 저어줄게요. 이렇게 저어줬으면 무슨 색을 좋아하시지? 굉장히 신중하게 골라야 해요. 일단 저에게 남아있는 액괴 색이 이 세 개가 있는데 무슨 색을 좋아하실지 모르겠어요. 어... 정말 엄청난 고민을 한, 한 끝에 저는 노란색을 질문을 반으로 똑 떼서 보내주도록 할게요. 수딩젤을 수딩젤로 잠깐 먼저 풀어줄게요. 이 정도 해줬으면 넣어줍시다. 꼭 저어줘요. 아마 물풀물이라서 뭉칠 것 같아요. 아마도. 오케이, 이 정도 이렇게 촐랑촐랑할 정도로 뭉쳐졌으면 치젤문을 넣어줄게요. 이렇게 다 뭉쳐졌어요. 뭉친걸? 어떡해, 너무 많이 넣었다. 괜찮아요. 그냥 남은 재료들을 전부 섞어주도록 할게요. 치젤문 젤리게 섞고 잘 뭉쳐주세요. 우리 뭉쳐서 봐요. 아자아자 화이팅! 저는 손 이용을 못하니까 이렇게 손으로 열심히 젤문을 으깨가면서 뭉쳐주도록 하겠습니다. 뭉쳤답니다, 드디어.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뚜껑을 잘 닫아준 다음에 기포를 이쁘게 빼서 우리 당첨자분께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이벤트 물품을 사고, 그러니까 액괴 재료를 사고 상자도 한번 구입한 다음에 집에서 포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문구점에서 만나요. 안녕! 이제 우체국을 가보도록 할게요. 일용 박스 하나만 하나요?
네.
네. 네네. 네, 사백 원이에요.
영수증 하나 드릴까요?
영수증. 아, 뺏겨져. 네네, 같이 해주세요. 혹시 집에서 포장해와도 되나요? 네, 그럼요. 고객님 편하신 대로 하시면 돼요. 예, 네. 종이 영수증 필요하세요? 아니요, 아니요. 네, 여기 있습니다. 안녕하십시오. 네, 여러분. 이렇게 이벤트 물품을 준비해봤어요. 어, 보시면 여기 슬라임 조절제와 슬라임 키트, 아이클레이, 이거는 수제 액괴고요. 물풀, 치젤모는 클리어, 이거 크리스탈 클리어 슬라임. 이렇게 이벤트 물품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 물품을 보내드리려면 일단은 이 구입한 박스를 한번 조립을 해보도록 할게요. 안전배송 완성! 음, 이렇게 이벤트 물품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집에 이쁜 박스 테이프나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예쁘게 못 보내드려서 죄송해요. 일단 요거 넣고 요거 넣고 헐, 일 호 박스가 부족하다니. 이거는 이렇게 냅두고 오늘 다시 택배 붙이러 우체국을 갈 때 이 호 박스를 사서 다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우체국에서 만나요. 안녕!